인생의 꽃잎, 시온산 박희엽. 인생의 아름다운 꽃잎, 그대의 이름은 사랑입니다. 내 영혼은 그대와 동행하며 행복의 꽃잎으로 곱게 물들이고 싶습니다. 수많은 청춘들은 자신의 욕구를 이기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을 가슴에 품은 채 살아가다가 마침내 쓸쓸한 이슬이 되어 이름 없는 꽃잎처럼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향방을 잃은 영혼들의 삶을 바라보면 한때는 푸르렀던 꿈길조차 바람 앞에 갈대처럼 흔들리다 황혼의 저녁 노을 속으로 쓰러져가는 것을 바라보니 마음이 아파옵니다. 인생들이여, 오가는 인생사 속에 잠시 걸음을 멈추고 자신의 발자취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그토록 부족하다고 느꼈는지, 무엇을 그리 끝내 놓지 못하고 그토록 붙들고 살아왔었던지요. 인생이란 끝없이 솟아오르는 욕망을 움켜쥐고 있으면 그것을 채우려고 할수록 더 깊은 공허만 남기게 되고, 이리저리 애를 써와도 마음의 그릇은 좀처럼 채워지지 않는답니다. 이제 만고의 진리, 사랑의 법칙 앞에 조용히 눈을 뜨고 겸손히 서보시길 바랍니다. 창조주는 사랑하며 살아간 자를 기쁨으로 바라보시는 분이심을 부디 잊지들 마세요. 진실한 사랑은 행복을 전하는 사자가 되어 어두운 길목마다 빛으로 밝혀주시고 내 영혼의 길잡이가 되어 앞날을 향해 생명의 등대가 되어준답니다.
그 사랑은 화려하지는 않아도 정직하고 요란하지 않아도 깊고 또 깊어 마침내 사람을 사람답게 세워 가슴 깊은 곳에 참된 평안을 안겨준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못할 길이기에 사랑만 하기에도 부족한 세월이 그대와 내 앞에 놓여 있답니다. 그러므로 오늘 피어있는 이 꽃잎 하나도 비록 바람에 흔들릴지라도 절대로 놓치지 말고 사랑으로 품어 안아야 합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물들인 인생이라면 그 향기는 천성에 이르는 그날까지 시들지 않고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대여, 아직 당신이라는 인생의 꽃잎이 따뜻할 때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당신이 가는 그 길을 가득 채워두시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행복한 계절을 맞이하고 노래해야만 한답니다. 우리는 결국 사랑하며 살기에도 인생이 너무 짧고 미루기에는 너무도 소중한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으니 이제 당신들과 나의 행복, 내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이 참다운 인생이며 행복의 꽃이랍니다. 아멘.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